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띠 모든 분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녁 6시부터 8시까지 무료사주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입장하시면 정문적답을 드립니다. 끝까지 보셔야 글문이 좋은 글문이 나옵니다. 말마자에 복자가 3개 들어갑니다. 병오년에는 대박 나시고 모든 분들 항상 건강, 사랑, 행복 모든 안이처럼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천령 하늘에서 주는 복입니다. 모든 분들 복 많이 받아가시고 지금 내려오는 거는 동그라미는 다 돈입니다. 대박 나시라고 동그라미입니다. 돈이 들어와야 모든 사람들이 대박이 납니다. 부기부. 사람들은 마음의 행복입니다. 돈도 잘 된다 잘 된다 해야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죽으라고 안 됩니다. 무조건 잘 돼, 잘 돼, 나는 부자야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